나 대통령 후보자에 당선이 됐지만 서민들을 위해 아파트 값을 파격적으로 내리겠다고 공약을 했는데도 지지율이 오르지 않고 있어. 아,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아. 아파트 값을 껌값처럼 하겠다고 공약을 해야지. 대통령 후보장님, 그렇지 않아도 찾던 중이었습니다. 날 찾은 이유가 뭔가, 비서실장? 아, 무주택자들로부터 열렬한 지지를 받아 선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? 아, 내 공약이 틀리지 않았군. 축하드립니다, 대통령 후보자님. 아, 고마워. 우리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. 대통령님, 어, 그 공약에 대해서 이제 국민들에게 약속을 지켜야 하는데 어떤 식으로 공약을 하실 겁니까? 네. 저번에 말했다시피 내 공약은 그거였었어. 대통령이 된 나는 자신의 공약을 기억하고 그것을 이행하겠다. 그래서 나는 껌값을 5억 원으로 올릴 거야. 아.